안녕! 아이고, 방금 버그인가? 자, 오늘은 그로어 어 가든이라고 요즘 떡상한 그런 정원 키우기 게임이라고 있어. 정원을 키우는 게임이거든? 이렇게 딸기야. 내 딸기. 이렇게 이거를 수확을 해. 골드 딸기다. 아니, 골드 딸기 아직 안 가져갔네? 이렇게 해서 돌연변이가 자라기도 해. 이건 내 꿀벌, pet이야. pet도 할 수 있어가지고 다른 정원 게임보다 훨씬 더 힐링 게임이야. 그래서 sell 해서 sell 팔고 사는 거야. 이렇게 carrot. 나는 700원 있어. 여기에서 600원으로 사고 100 몇 원으로 strawberry 살까? Strawberry seed. 그 다음에 이건 아끼자. 좋았어. 근데 이건 뭐지? 이 딸기는 왜 안 팔릴까요? 그리고 이게 Carrot seed. Carrot이야 이게. 여기에다가는 작은 씨앗들. 아, 우리 벌 왔어. 자, 난 이거 팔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Sell 팔겠습니다. 네. 마이. 네. 아니, 이거 왜 안 팔리지? 아, 춥다. 이거 이런 날에는 얼음 애가 많이 자라. 28, 7, 이게 뭔데? 덜덜덜덜. 우와. 이게 하고 이거 씨앗인가? 칙. 덜덜덜. 처음에는 sell 해가지고 많이 팔고 약간 정원을 꾸미는 게 나을 것 같아. 덜덜덜 추워요. 삐니니니니니니니. 나 이거 뭐냐, 토마토? 토마토인가? 이거 사볼게. 그 다음에 Strawberry seed. Strawberry, strawberry, strawberry. 아, strawberry 재고가 없나봐. 씨앗만 5개 샀어. Strawberry seed. Strawberry seed를 둘, 셋, 넷. 예쁘게 심어야지. 네, 이게 사과나무인가? 이렇게 심자. Oh yeah. 와, 저기가 엄청 큰 친구들인가봐. 어디 갔어, 벌? 내 pet. 내 pet 사라졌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굿바이. 어디 갔어? 벌 사라졌어. 이거 보니 carrot이다. 딸기 팔러 셀. 맨 위에 거 누르면 인벤토리에 있는 걸 다 팔 수 있어. 아저씨, 저는 딸기 스트로베리가 아직 안 되네. 그러면은 블루베리 못 사고요. Carrot 사자. Carrot. Carrot 재고 있는 거 다 살래. 네, 15개 샀어. Carrot 씨앗만. 여기에다가 1, 2, 3, 4, 5, 6, 7, 8, 9, 10. 아, 잘못했다, 진짜. <laughs> 와, carrot만 엄청 자라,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심어주면, 짜잔! Gold carrot이다. 내 정원 맘에 들어. 좋아. 네, 당근, 당근. 이제 겨울 끝났다. 셀. 당근을 팔고 싶어요. 69달러. 골드 황금 당근이다. 어? 아, 이거 황금 당근을 gold carrot을 획득했대. Gold carrot! Oh yeah! 예! 우와, 근데 쟤는 뭐냐? 와, 재밌다. 눈꽃 같은 게임 못하는 사람한테는 이 게임이 딱인 것 같아. 오, 셀! 예! 얘는 잠수 타나? 잠수 타나? 왜 저기 가만히 있지? 나 블루베리 시드랑, 우와, 무슨 제일 좋은 게 이 시드네? 우와, 좋은 시드도 살 수 있나 봐. 나 이거밖에 못 사. 안 돼. 짠. 블루베리 시드. 블루베리 여기다. 총. 얘는 뭐지?
튤립? 뭔지 모르겠네. 인벤토리를 판매하고 싶어. 얘는 진짜 왜지? 우와, 이게 도그네 그건가? 우와, 허니벌꿀, 대박. 우와. 이거 로벅스 쓰면 다른 사람 거 훔쳐갈 수도 있다는데. 너무 좋아 보여. 우와. 다 고인물들인가 봐. 아. 에? 아, 잠깐만, 텃밭을 벗어났어. 우와, 이거 큰 거다. 짱 커. 무려 1kg에 달하는 스트로베리야. 짱 비싸. 1,000원짜리로. 이거는 그냥 꽃인디? 오잉? 나 토마토 사고, 블루베리 시드 하나 사고, strawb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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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오케이. 좋아. 완벽해. 아, 블루베리 생각보다 크네. 블루베리 이쪽에다 심어야 되겠다. Strawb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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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이게 토마토인가? 토마토. 얘도 부숴놨어, 지역을. 아, 너무 좋다. 내 힐링 정원. 나도 언젠간 저들처럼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이 벌꿀한테 뭘 해볼까? 저거 꿀벌 내 펫이 아니었나? 아, 영어야. 짜증나. 저거 알 캘 수 있는 건가 봐. 응? 여기 샵이 있네? 100골드. 엥? 37로벅스로 사야 되나봐. 아, 로벅스로 사는 거야? 짜증나네. 로벅스 사야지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갈 수 있나봐. 아, 잘못 눌렀다, 길을. Is. 아, 맞다. 잠깐만. 아, 이런 걸로 펫을 살 수 있나봐. 이거 100골드겠지? 아니네. 엄청 비싸네. 아, 펫 사고 싶어. 이건 뭐지? 삽이네. 시드 퍼내기 그런 거 같은데? 이 대파는 뭐야? 대파 쪽파. 저게 토마토인가? 대파, 쪽파.
대파, 쪽파, 이걸 팔고. 오케이. 자, 당근 또 팔아야 되고 300원 있거든? 일단 뭘 해볼까? 2편으로 해볼래? 어? 블루베리다. 블루베리 팔고 엔딩 치어야지. 너무 길어졌군. 자, 이렇게 눈꽃의 정원이 점점 커질 예정입니다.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방방방방. 다음엔 얼음꽃이랑 또 같이 해볼게. 웨웨웨웨. 뿅. 엥? 뿅.